결함 발생 시 차교체, 환불, 재매입 기준 마련 인증 위반행위 과징금 최대 오백억 원으로 상향환경부가 자동차 배출가스 인증 불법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도입했던 대기환경보전법의 하위 법령을 이달 이십팔일부터 시행한다고 십구일 밝혔다. 개정된 대기환경보전법에는 배출가스 보증기간 내에 시정 불가능한 결함이 발생할 경우 자동차 교체, 환불, 재매입 명령의 시행 방안과 과징금 부과요율 및 상한액 상향에 따른 세부 기준 등을 포함했다. 먼저 교체 대상 기준은 제작사가 교체 대상 자동차와 동일한 규모 및 유형의 자동차를 제작하고 있는 경우다. 교체 대상이 아니거나 최초 등록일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자동차의 소유자가 교체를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차 공급가액의 부가가치세 및 취득세를 합한 금액, 기준금액과 부가비용을 환불받을 수 있도록 했다. 교체와 환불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자동차는 재매입 대상이며 운행개월 수를 기준으로 차량 일 년이 경과할 때마다 기준금액의 십 퍼센트씩 감액하되 최대 감액 한도는 칠십 퍼센트다. 제작차 인증 불법 행위에 대한 과징금 부과요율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과 상한액 차종당 백억 원억 원 상향에 따라 부과 기준이 구체화됐다. 위반 행위의 종류, 배출가스의 증감 정도를 고려해 과징금 부과 기준을 세분화했다. 인증을 받지 않거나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인증을 받은 경우에는 배출가스 증감에 관계없이 해당 차종 매출액의 오 퍼센트를 과징금으로 부과한다. 인증받은 내용과 다르게 제작, 판매한 경우 배출량이 증가한 때에는 매출액의 오 퍼센트를, 배출량이 증가하지 않는 때에는 매출액의 일. 오 퍼센트를 과징금으로 부과하도록 했다. 이 경우 과징금은 차종당 최대 오백억 원까지 부과할 수 있다. 김정환 환경부 교통환경과장은 이번 대기환경보전법 시행으로 자동차 제작사의 위법 행위를 미연에 방지하고 제작사 과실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김성윤 기자 사인. 오토 오토타임즈. 코.
케이아 하이빔 아우디 폭스바겐 코리아가 이천십팔 년을 맞이하는 방법. 하이빔 년 천만 대 판매할 중메이커 탄생할까. 년 전 오늘 년 십이월 십구일 자동차 뉴스.